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 지금 당장 대학인이 알아야 할 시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향림시사터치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향림시사터치 첫 곡입니다. 로시의 나비효과.
있다면 후회 없는 내가 될 수 있을까? 내가 지금 알고 있는 모든 걸 널 보낸 그때도 알았었더라면 리모컨을 들고 티비를 보다 드라마가 슬퍼 끄고 말았어. 아무것도 없는 화면을 보다 사랑도 이렇게 꺼진 걸 알았어. 난 살아있고 싶어서 너와 함께 있고 싶어서 너무 많은 나를 버리고 왔다. 난 이제 내가 없다고 네가 다 가졌다고 화를 내고 싶지만 네가 없다. 바보 같은 사랑을 했지. 하지만 사랑은 바보 같은 것. 전부를 주고도 항상 미안해하고 매일 아쉬워하며 마지막엔 결국 혼자 남는 일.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 너를 보낸 후에 알게 됐던 것 널 보내기 전에 모두 알았더라면 미리 알았더라면 우린 지금 혹시 차 한 잔을 같이 했을까?
난 사랑하고 싶어서 정말 함께 있고 싶어서 너무 많은 나를 버리고 왔다. 난 이젠 내가 없다고 네가 다 가졌다고 화를 내고 싶지만 네가 없다. 바보 같은 사랑을 했지. 하지만 사랑은 바보 같은 것. 전부를 주고도 항상 미안해하고 매일 아쉬워하며 마지막엔 결국 혼자 남는 일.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 너를 보낸 후에 알게 됐던 것, 널 보내기 전에 모두 알았더라면, 미리 알았더라면 우린 지금 혹시.
에스유비 기자석. 안녕하십니까. 에스유비 기자석의 오서영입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박수정 기자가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박수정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에스유비 기자석의 박수정입니다.
최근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국내에서도 발견되고 있다고 합니다. 기자님, 이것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최근 과학자들이 주목하고 경고하고 있는 이번 변이 바이러스는 영국발, 남아프리카 공화국발, 브라질발으로 크게 세 가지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질병예방통제센터에 따르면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는 미국과 캐나다를 포함한 전 세계 최소 육십 개국에서 발견됐죠.
세계가 전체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것이 변이 바이러스군요. 그렇다면 이 변이 바이러스는 얼마나 위험한 것입니까?
변이 바이러스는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치명적이라고 말하는데요. 지난 십 일 로버트 첼런 영국 엑서터대 박사후 연구원 연구팀은 영국 변이에 감염된 환자와 다른 감염 환자를 비교한 결과 감염 후 사망 확률이 삼십이에서 백사 퍼센트 높다고 국제학술지 영국 의학저널에 발표했습니다. 이는 영국 변이가 치명률 면에서도 위협적이라고 처음 공개했던 기존 연구, 연구 결과보다 높아진 수치를 나타내고 있죠.
치명률이 더 높게 평가됐군요. 충분히 주목하고 우려할 만한 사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다른 변이 바이러스들도 치명률이 높아졌을 것 같은데 영국을 제외한 다른 변이에 대한 연구들도 진행되고 있는 것인가요?
안타깝게도 영국 변이 외 다른 변이의 치명률을 비교한 연구 결과는 아직 현재까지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중심으로 올해 초 변이 바이러스가 퍼지며 지역 치명률이 이 점 사에서 이 점 육 퍼센트로 소폭 늘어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변이 바이러스를 포함해 그치질 않고 계속되는 확산 추세인데요. 이에 한국도 십사 일로 종료되는 현행 거리두기를 이 주 연장하며 오 인 이상 모임 금지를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세균 총리는 오늘 오전 저, 정부 서울청사에서 주재한 중앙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위의 말씀대로 발표했는데요. 확진자 숫자가 팔 주 연속 삼사백 명대를 유지하며 답답하게 정체돼 있다. 이런 상황에서 물러선다면 어렵게 바-, 쌓아온 방역댐이 무너질 수 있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정 총리는 앞으로 이 주간을 특별대책기간으로 정해 다중이용시설 및 외국인 노동자 밀집 사업장 등의 방역 실태를 집중 점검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오래 지속된 거리두기로 인한 많은 이들의 피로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 변이 바이러스들이 국내에서도 계속해서 바-, 확인되고 있는 만큼 감염과 확산 방지를 위해 조심해야 할 필요성은 있어 보이네요.
동감합니다. 오늘 오전 열두 시 기준으로 신규 확진자가 사백팔십팔 명이 증가됐는데요. 주요 감염 사례론 가족, 지인 모임, 사업장 등 일상 감염 사례들이 계속되고 있다고 하니 국민들의 많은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에스유비 기자석의 오서영,
기자의 박수정이었습니다.
두 번째 곡으로 We Are the Night의 별, 불, 밤에 이어서 디에이드의 상상 들려드릴게요.
달빛 쏟아지네 feeling fly away. 별을 센다 하나 둘. 까만 밤 하늘을 한참 헤매다 네 얼굴을 쳐다봐. Yeah. 여기 지금 너와 나 살아있는 거 맞아. 별을 세며 새둘 불이 번쩍하며 하나 둘 별불밤 이런 것들. 달빛 쏟아지네 이런 날, 별이 쏟아지네 이런 날, 불이 타오르네 이것 참. 밤이 지나가 밤이 지난다. 넌 그때가 기억이 나니? 별불밤 이런 것들 그대 쏟아지.
잘 지내요. 잘 가요. 기다리란 거짓말 들으며 어른스런 이별을 했다. 생각했었나 봐요. 다를 것 하나 없어. 괜찮은 척 해봐도 갈 곳을 잃은 손은 어떡해요. 그리워 보고 싶어 받아주는 친구들도 이젠 지겨울 테니까요. 그냥 마주하겠어요. 더 이상 혼자인 아침이 싫어요. 손 꼭 잡은 채 돌이켜볼까. 그런 상상뿐인데 고된 하루가 채워질까. 그리워 보고 싶어 친구들도 이젠 지겨울 테니까요. 그냥 마주하겠어요. 더 이상 혼자인 아침이 싫어요. 손 꼭 잡은 채 돌이켜볼까. 그런 다짐뿐인데 고된 하루가 채워질까. 너무 아파요. 그대 없는 이 밤, 이 공간은 상상으로만 채워지는데 나는 당신이 미워요. 그냥 아주 잠시 잠깐도 길어요. 눈 꼭 감은 채 기다려볼까. 어떻게 하면 나의 멍든 하루가 채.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한 주간의 핫이슈를 모았습니다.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
이번 주 핫이슈.
Okay, three, two, one, let's jam.
세계적인 동영상 스트리밍 업체 넷플릭스가 비면, 비밀번호를 공유해 이용하는 몰래 시청 행위 단속에 나섰습니다. 넷플릭스는 프리미엄 요금제의 경우 네 명까지 동시에 접속 가능한데요. 이는 가족 구성원 또는 동거인끼리에만 허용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원칙적으로 가족이 아닌 개인끼리 계정을 공유하는 것은 제한 대상에 포함되는 것이죠. 넷플릭스 대변인은 이번 테스트는 넷플릭스 계정을 가진 사람들이 시청할 권한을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무단 시청을 막기 위한 본인 확인 기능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하니 콘텐츠의 올바른 이용을 위해 동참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진공 포장한 마약 수백억 원어치를 옷더미 속이나 사탕봉지 사이에 숨겨 국내로 반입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그들이 국내로 반입하려던 마약은 공항에서 압수된 것만 사 점 삼 킬로그램에 달아, 달고 시가 백사십억 원 상당이며 십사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인데요. 서울경찰청 마약범죄수사대 인터폴 등과의 공조를 통해 지난달 태국 현지에서 A씨를 검거하고 국내로 송환해 구속했습니다. 경찰은 A씨가 이번에 압수한 것 외에도 이미 이 킬로그램가량의 마약을 국내에 유통한 것으로 보고 추가 수사를 진행 중인데요. 잇따른 범죄가 계속되지 않도록 철저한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모르는 할머니를 도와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은 고등학생들이 미담이 되고 있습니다. 신정빈 군과 박정호 군은 지난 십일일 서울 성북구 삼성동 주민센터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할머니를 도와 경찰로 안내했는데요. 할머니의 요청으로 문자 메시지를 대신 읽어드리다 신용카드 비밀번호와 주민등록증을 요구하는 내용의 보이스피싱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서에 갈 것을 제안했고 성북경찰서까지 동행했죠. 가는 동안 할머니의 신용카드 회사에 전화를 걸어 비밀번호를 바꾸는 과정도 도우며 또 보이스피싱을 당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학생들은 할머니가 돈을 잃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말했는데요. 봄날의 따뜻한 마음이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한 것 같습니다. 중국 세관 당국이 최근 한국에서 퍼진 비위생적인 절임 배추 영상은 수출용 김치와 관련이 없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주 온라인상에서 중국의 비위생적인 절임 배추 제조 환경이 담긴 영상이 논란이 됐습니다. 배추가 흙탕물에 빠져 있고 상의를 벗은 남성이 구덩이 안으로 들어가 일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나 네티즌들의 공분을 사고 있죠. 최근 수입산 김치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국내 네티즌들은 중국 내의 비위생적인 음식 제조 환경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사람이 먹는 음식인 만큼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네요.
눈을 뜬 채
롱디의 All Night 들려드릴게요.
현실을 외면해. 너와 나 같은 세상 속 다른 계절인걸. 볼 수 없는 마음에 거리 잴 수가 없어. 너 없이 여기 나 혼자 아프기만 해. 우리는 왜 어긋난 걸까? Feels lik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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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Feels lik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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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널 보는 밤만 불안해져. 아침이 그보다 무서운 이유. Feels lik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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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너의 두 눈 안에 더는 난 없었어. 서로가 전부였던 그때만 그리다 슬픔을 멈춘 채 all night. And I'm thinking about you all night.
And I'm thinking about you all night.
너로 물든 날들도 이미 색이 바랬어. 되감지 못할 흑백 영화가 돼. 애써 끝을 모른 척 멀리 돌아갈수록 둘 사이 금이가 늦은 건가 봐. 더 깊어진 밤 널 헤매는 나 누구든 좋아 날 구원해줘. 숨 쉴 때마다 내 모든 것이 앞을 가려 두드려봐도 답 없는 너의 다친 맘에 다쳐.
너의 두 눈 안에 더는 난 없었어. 서로가 전부였던 그때만 그리워 슬픔을 멈춘 채로 난.
날이 좋지 않은 날엔 왠지 기분이 울적해지곤 하죠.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따뜻한 시 한 구절을 준비해봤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세계는 우리가 살아가야 할 세계와 다를 테니 그땐 사랑이 많은 사람이 되어 만나자. 이병률의 시 이 넉넉한 쓸쓸함에 나온 한 구절인데요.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또 내일을 살아, 살아가야만 하는 우리에게 사랑이 많은 사람이 되어 서로를 안아주잔 따뜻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치열할 순 없겠지만 살아있는 동안을 누구보다 따뜻하고 찬란하게 사랑할 수 있는 날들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비가 오는 하루 한가운데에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향림시사터치 함께한 스태프들 소개할게요. 제작과 게스트의 박수정, 에이디의 김예은, 기술의 전영주, 그리고 진행의 저 오서영이었습니다. 림킴의 행복한 나를에 이어 다방의 해질녘 그 향기 들려드릴게요.
몇 번인가 이별을 경험하고서 널 만났지. 그래서 더 시작이 두려웠는지 몰라. 하지만 누군가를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건 네가 마지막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우, 나처럼 바쁜 하루 중에 잠시 네 목소리 들으면 함께 있는 것처럼 너도 느껴지는지. 매일 밤 집으로 돌아갈 때 그곳에 네가 있다면 힘든 하루 지친 네 마음이 내 품에 안겨질 텐데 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내 모든 걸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 난 흔들리지 않아. 넌 가끔 자신이 없는 미래를 미안해 하지만 잊지 말아줘. 사랑해. 너와 함께라면 이젠 행복한 나를. 바쁜 하루 중에도 잠시 네 목소리 들으면 함께 있는 것처럼 너도 느껴지는지. 매일 밤 집으로 돌아갈 때 그곳에 네가 있다면 힘든 하루 지친 네 마음이 내 품에 안겨질 텐데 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음, 음. 내 모든 걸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 난 흔들리지 않아. 넌 가끔 자신이 없는 미래를 미안해 하지만 잊지 말아줘.
지는 내 부는 바람 피부에 닿는 퇴근길 은은하게 피어오르는 주황색 물감으로 곱게 물들인 바람결에 묻어온 해지는 향기, 하늘에 그려놓은 가을 단풍잎처럼 천천히 걸어가야지만 보이는 머리 위 부드럽게 스쳐 지나갈 해질녘 그 향기 아래 서있네. 쏟아지는 하늘 아래 듣는 이 없는 내 이 노래 내일이 무슨 요일이든 나는 상관없어 노래 부를래. 해질녘 그 향기 아래 나는 노래해. 손 내밀면 잡힐 것 같은 하늘 아래 나는 서 있네. 쏟아지는 하늘 아래 듣는 이 없는 내 이 노래 내일이 무슨 요일이든 나는 상관없어 노래 부를래. 해질녘 그 향기 아래 나는 노래해. 손 내밀면 잡힐 것 같은 하늘 아래 나는 서 있네. 해질녘 그 향기 아래 나는 노래해. 손 내밀면 잡힐 것 같은 하늘 아래 나.
서영아, 너 어디 가?
나 학생회관.
왜 가?
그거 신청하러.
그게 뭔데?
언론사 수습국원 모집기간이잖아. 너도 할래?
좋아.
여러분은 대학생활의 로망을 가지고 있나요? 새내기 여러분의 알찬 대학생활을 위한 모든 것이 여기 순천대학교 언론사에 있습니다. 순천대학교 언론사에선 사십사 기 수습국원을 모집하는데요. 신청은 이달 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언론사 인스타그램을 확인해주세요. 여러분의 끼와 재능을 아낌없이 발휘할 수 있는 곳 순천대학교 언론사와 함께해요. 이어서 에스유비 뉴스가 방송되겠습니다. 대학인의 소리, 향림인의 소리, 순천대학교 방송입니다.
삼월 십일 금요일, 삼월 십이일 금요일 에스유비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이 차 국가장학금 신청기간입니다. 신청기간은 오는 십육일까지며 신청 대상은 신입생과 편입생 및 일 차 신청을 놓친 재학생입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 및 모바일 앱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장학재단 일오구구 이공공공, 일오구구 이공공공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학 패션디자인학과에서는 기능과 현대적 감각의 디자인을 고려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디자인을 공모합니다. 마감 기한은 오는 십구일까지며 접수 방법은 우편 접수입니다. 지원 대상은 순천대학교 재학생이며 일 등 상금은 오십만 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패션디자인학과 칠칠삼 오오오일, 칠칠삼 오오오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대학 언론사에서 제사십사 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오는 이십이일까지며 지원 대상은 우리 대학 일, 이 학년 재학생입니다. 지원 방법은 큐알코드 접속 후 지원서를 다운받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언론사 인스타그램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담당의 오서영이었습니다.